시작됐습니다. 아, 지금 햇빛이 상당히 강하기 때문에 네, 지금 이 화질이 좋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네, 앞에 보이는 선수들, 네, 지금 움직임이 전혀 일단 없고요. 네, 볼 돌아갑니다. 일단은 확실히 압박이네. 어우, 패스 좋습니다. 오 번 선수, 오 번 선수 가운데, 아, 중앙 이것을 막아야죠, 막아야죠. 아, 패스가 좋지 않았네요. 준영 선수인가요? 누군지 모르겠지만. 압박 가야죠, 압박 가야죠, 압박 가야죠. 좋아요, 패스. 아, 승환 선수 카메라 쳐다보지 않네요. 에? 네, 임지선 선수 빵댕이가 섹시하긴 하네요. 아, 패스 좋았어요. 짜, 잘랐어요. 줘야죠. 아, 승환 선수가 좀 느리네요, 살짝. 만약에 저였다면은 잡았을 것 같긴 한데, 네, 살짝 느리긴 하네요. 네, 우리 동준 선수 오늘 어제 치킨을 드셨기 때문에 나트륨 덩어리죠, 지금. 지금 땀을 빼야 됩니다. 지금 얼굴이 빵빵합니다. 압박해야죠, 압박해야죠, 압박해야죠. 좋아요. 어! 저거를 인스텝으로 후린다고요? 저거를 인, 인사이드로 때리면 되는데 가까이서 못 놓고 나서 저렇게 아파하는 저 약간 살짝 역겹긴 한데요. 저거 뭐, 뭐 하는 짓인가요, 저거? 재현씨 교체할까요? 재현 선수 창고 존나 후회되죠? 왼쪽으로 임재현 선수, 아, 칩니다. 네. 아, 패스 좋아요. 패스 좋아요. 아, 마무리가 살짝 아쉽네요.
갖고 와, 갖고 와, 갖고 와.
자, 열립니다. 어. 어.
어, 패스 빼줬어요. 때려야죠. 아, 이거를 책임 전가인가요? 그냥 인스텝으로 구석으로 때렸어도 들어갔을 것 같긴 한데. <laughs> 아, 아쉽네요. 네. 박지현 선수, 네. 전개, 임재원, 임재원 뒤로 발등 발 꼬였죠. 사, 사, 사이 줘야죠. 아! 아! 입을 다물고 만드네요. 동준 선수. 오, 좋아요. 패스 좋아요. 패스 좋아요. 동바 선수 찬 척하고 사이드로 연결. 준영이, 준영이, 박준영이 다시 뒤로 돌려야겠죠. 다시 뒤로 돌립니다. 아! Two step. 아, 승환이를 믿지 못했어요. 박준영. 발바닥 기술 이제 쓰 사용하고 있죠. 박준영. 동준이 또 열심히 부르는데 주지 않아요, 지금? <laughs> 동바 절대 주지 않아요? <laughs> 동저, 동바 절대 안 주죠? <laughs> 다시 리턴, 리턴!
그죠?
아, 늦었어요. 역습 가야죠, 역습 가야죠. 사이드 벌려야죠. 오, 상대 수비가 좋았어요. 어, 패스 좋아요. 어, 사이드 열었습니다. 임재현 슛 못 때리죠. 슛 정지 먹었죠. 좋아! 오, 길어요, 길어요, 역시. 어, 넣어야죠. 아, 못 넣었네요, 이걸. 아쉽네요.
너 해설 진짜.
네, 발이 좋지 못했어요. 아, 잘라, 아, 까비. 잘라야죠. 아, 그렇죠. 가운데, 가운데, 이들, 오, 지성키. 지금 등진, 등진 선수가 한 소리 합니다. 왜 이렇게 끄냐. 준영이는 핑계를 대고 있습니다. 이 친구는 뭔가요? 지금 골 넣었다고 지금 자존심에 빠져 있어가지고 혓바닥을 내밀고 있죠.
너 자객이지. <laughs>
아하, 전 단지 해설일 뿐입니다. 밟지 않죠. 좋아요. 아, 어, 잘 찔렀는데요. 키퍼 슈퍼 세이브. 동준이 허탈해서 어이없게 웃고 있습니다. 하지만 준영이는 지금 자신의 꿈을 펼쳐야 되기 때문에. 재원 선수 압박합니다. 승환 선수 압박해요. 압박해. 압박 들어가야죠. 압박 들어가야죠. 압박 들어가야죠. 슛 때려야죠. 아, 저걸 강탈해내네요. 때려야죠. 어? 응? 응? 누구 잘못일까요?
여기가 내가 지금까지 와본 세장 중에 제일 큰 것 같아.
아니야, 칼라일이 더 크지 않아?
그래?
칼라일이, 칼라일이 더 클걸? 어, 칼라일이 더 커. 칼라일이 훨씬 크지. 근데 칼라일 빼고는 얘가 제일 큰 것 같아. 근데 여기 괜찮지 않아, 여기?
좋아.
응, 여기 그냥 잔디도 괜찮고 넓이도 딱 적당한데, 이 정도면? 아, 이거 삼 대 일인데, 삼 대 일인데. 아, 지금 졸라 뛰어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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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트래핑, 아!
어, 트름 하고 싶네.
<laughs> 이 친구가 트름하고 싶다는데 오늘 상태가 영 아닙니다. 네. 아, 슛! 아, 나이스 키퍼. 반대 비는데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누구 잘못일까, 이거는? 아마 동준 선수 잘못일 것 같은데요. 반대 알렸습니다. 좀 저 선수 지금 뒤질라고 하거든요, 지금. 어제 치킨 나트륨, 나트륨 먹어서 얼굴이 짱짱짱짱해요. 오오오오. 스틸! 아. 경기 사 분 정도 남았는데요, 지금. 네. 아, 가운데 폈습니다. 박준영 선수. 아, 가운데 때려야죠. 가운데.
응? 오. 아, 저 힘들어서 앉아서 칠게요. 존나 힘드네요. 이상 넣어야죠, 이상 넣어야죠. 재현 줘야죠. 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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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이 친구 자꾸 신음소리 내고 있죠?
햇살도 따스하니 그냥.
네?
<laughs>
잠도 딱, 어? 아, 저 다리가 아파서 앉아서 찍어야겠다. 어, 등주이 뭐 하나요? 등주이 뭐 하나요? 뭐 하나요?
내 생각에 오늘 상태 안 좋은 게 내가 일 등이고 그다음에 동준이야.
어, 그냥 동바야.
<laughs>
동바 저기, <laughs> 지금 봐봐, 표정 봐봐.
쟤도 지금 상태 존나 안 좋아.
<laughs> 표정 뒤질라요, 지금. 저 왜 그런지 아세요? 아, 전 치킨 한 마리 때웠답니다.
차에서 들었습니다.
네, 한 마리 다 처먹었답니다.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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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죽는다.
승환이 저기서 뭐 하고 있죠? 저거, 저거, 와! <laughs> 신발 묶는 척 하면서 바로 호날두 같은 너 짓다고 있죠. 어, 이거, 이거, 조심해, 조심. 아! 아, 동준 선수 골 낼 뻔했는데, 까비. 가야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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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죠.
없어요, 없어요.
가, 가운데 가야죠, 가운데 들어가야죠. 주, 어, 메시예요. 사실상 메시예요, 거의. 아, 혼자 생쇼하다가 지금, 어? 왜 힘든지 알겠어요. <laughs> 생쇼하니까 힘든 거예요, 저 친구 지금. 아, 한번 클로즈업 한번 해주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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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뭔가요, 이거? 일 분 남았습니다. 그러니까.
그니까.
용톤, 용톤! 아, 용톤, 용톤! 아, 용용이 수비 좋아요. 아, 유... 어우.
재훈이, 와, 발바 좋아요. 슛! 제가 봤을 때 저, 오, 못 넣었으면 사람이 아니죠, 이거는.
내심 못 넣길 바랐, 바랐던 것 같은데요.
네, 내심 못 넣길 바랬는데 결국 늦긴 하네요. 넣어야죠, 이런 건. 못 넣으면 사람 새끼가 아니죠.
과연 최민 씨는 우리 팀인가 적 팀인가 상당히 의심스러운.
아, 저는 이제 선수 겸 코치이기 때문에 <laughs> 예, 예, 해설관 중립을 지켜야 어쩔 수 없는 거죠, 그거는.
또 해설관 또 중립을 지켜야 되니까.
막광했습니다. 어, 코 좋아요, 승환이. 뛰, 뛰. 어, 저 오늘, 저 오늘 뭐 하나요? 어우. 어, 잘 안 찍었나? 아니, 뭐 하나요, 저 새끼 진짜 오늘? 한 대 패고 싶네요. 수고하셨습니다. 끝.